안녕하세요, 대쉬입니다. 예전에는 핸드폰들을 이야기할 때 다양한 폼 팩터가 존재했습니다. 슬라이드형, 폴더형 같은 특색이 있었고 멀리서도 내 핸드폰이 어떤 것인지 한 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스마트폰은 대부분 비슷한 폼 팩터를 하고 있습니다. 뒷면엔 두세 개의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고 앞면에는 전면 카메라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풀 스크린으로 채워져 있고 양옆에는 볼륨 조절 또는 전원 버튼이 존재하죠. 사실 스마트폰에서 우리가 하는 대부분의 작업은 이러한 모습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고 전화를 받고 게임을 하기엔 이 모습보다 더 좋은 모습이 없죠. 하지만 이러한 단순한 폼 팩터의 모습이 오래 지속되다 보니 사용자들이 점점 싫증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내 스마트폰이 느리고 바꿀 때가 되어서 새로 스마트폰을 구매해도 어제까지 쓰던 스마트폰과 다를 바가 없으니까요. 그 점을 기업들도 잘 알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새로운 폼 팩터의 스마트폰이 등장하기 시작하는데 그 대표로 이른바 접히는 스마트폰이 제작되기 시작하고 불과 일 년도 지나지 않아 많은 분이 이 접히는 스마트폰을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접히는 스마트폰 또한 삼성을 비롯한 여러 제조사에서 제작하고 있는데요. 국내에서 삼성 다음으로 전자제품을 많이 제작하는 엘지가 다른 제조사들도 똑같이 만드는 접히는 스마트폰이 아닌 가로로 돌아가는 스마트폰을 제작, 발표한다고 합니다. 이 엘지의 새로운 스마트폰은 두 개의 화면이 겹쳐있는 모습을 보이며 유출된 정보를 봤을 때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가 가로로 돌아가 뒷면의 보조 디스플레이를 제이의 디스플레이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러한 폼 팩터로 인해 생기는 장점은 화면을 돌려놓고 영상 등을 시청할 때 뒷면에 있는 보조 디스플레이를 잡고 시청한다면 앞면을 잡을 필요가 없어지며 방해물 없이 영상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내비게이션이나 게임 등을 구동할 때 보조 디스플레이로 다른 작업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외에도 이러한 폼 팩터를 적용하면 그동안 기존 스마트폰에서 불편했던 부분을 많이 없앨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처음에 이러한 유출 정보가 나왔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좋지 않았습니다. 그 전까지의 획일화된 스마트폰의 모습과는 다르게 색다른 폼 팩터인 것은 아주 좋은 시도이지만 이러한 폼 팩터가 과연 단점보다 장점을 많이 가지고 올지 의문인 부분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선 첫째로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는 무게 문제. 두 개의 디스플레이를 겹치다 보니 당연히 무게가 무거워질 것이고, 두 번째로 요즘 출시하는 방수 기능도 이러한 설계로 인해 조금은 어려워질 것이 예상되는 부분 등입니다. 거기다 윙에 관한 유출 정보가 있던 초반에는 가격이 백구십만 원이나 한다는 소문이 있었고, 게다가 유출된 정보로는 스펙도 높지 않았으니 이렇게 큰 금액을 주고 이런 시험적인 모델을 구매하기엔 무리가 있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엘지 윙은 발표를 앞두고 있으며 얼마 전에 엘지 윙의 새로운 영상까지 업로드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염려하던 가격도 초반 유출과는 달리 백구만 천이백 원으로 유출 내용보다 비교적 저렴하게 나온 것이라고 하네요. 우선 전면 카메라를 뒤쪽 디스플레이에 적용할 것이라는 예상과 달리 팝업 카메라를 적용해서 제조 단가를 낮췄고, 칩셋 또한 최신 칩셋인 스냅드래곤 팔육오가 아닌 스냅드래곤 칠육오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쪽 디스플레이를 최대한 얇게 제작하였다고 하며 통신사를 통해 필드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 생각보다 얇은 기기라며 갤럭시 폴드와 비교했을 때도 전체적으로 얇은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무게는 무거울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얇으면서 두 개의 디스플레이가 있고 게다가 가볍기까지는 어려웠나 보네요. 엘지는 이 새로운 폼 팩터를 사람들에게 빨리 적응시키고 더 많이 알리기 위해 엘지 윙 체험단을 모집합니다. 스위블 홀릭이란 이름으로 구월 칠일부터 구월 십칠일까지 총 삼백 명의 체험단을 모집하는데요. 저희 같은 유튜브를 제작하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일반인도 얼마든지 참가할 수 있는 조건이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이 엘지 윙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아래 내용에 스위블 홀릭 주소를 첨부해 둘 테니 꼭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희도 이 스위블 홀릭을 신청했는데요. 만약 운이 좋아 이 체험단에 선정이 된다면 먼저 만져보고 조금 더 정확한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엘지는 익스플로러 프로젝트라는 새로운 전략으로 새로운 스마트폰을 계속 제작할 예정이며 그 시작으로 엘지 윙을 출시한다고 하니 지금 나올 엘지 윙을 떠나 앞으로 더 얼마나 새로운 폼 팩터를 가진 기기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새로운 시도는 조롱받아야 할 대상이 아니라 응원을 받아야 할 대상이라고 생각됩니다. 애플의 아이폰도 전에 없던 새로운 스마트폰이라는 카테고리를 만들었고 엘지라고 이러한 새로운 카테고리를 못 만들리라는 법도 없습니다. 이번에 나오는 이 윙이라는 모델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평가될지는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이러한 도전을 한다고 하니 저는 응원을 계속하고 싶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엘지 윙의 단점으로 예상되는 점, 장점으로 생각되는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른 분과 소통하신다면 추후 더 새로운 스마트폰이 제작되는 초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다양한 의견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아이티 정보를 알아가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가 아닌 우리로 만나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